번째 쿼바디스 통신입니다. 오늘 아침 두 번이나 뜨거운 눈물이 쏟아졌다. 아, 이른 새벽 교회 가는데 홀로 예배를 드리니 예, 뜨거운 눈물이 쏟아졌다. 주여, 왜 혼자 예배를 드려야 하나요? 성도들은 어디 갔나요? 남은 자같이 끝까지 예배 드리던 자들이 이토록 그리운데 주여, 하나님 아버지도 당신의 자녀들이 보고 싶지 않으세요? 성도들이 교회에 있어야 하고 당신의 자녀들은 당신을 예배해야 하는데 도대체 이 못된 바이러스는 우리로 예배도 잃게 하고 주님 앞에 가기를 이토록 힘들게 하나요? 주여, 이 못된 놈을 속히 물러가게 하소서. 다시금 성도들이 마음껏 자유롭게 기쁨으로 달려나와 당신을 마음껏 예배하고 찬미의 제사를 감사의 영광을 돌리게 하소서. 딸과 약속 시간이 되어서 예배실에서 홀로 나와 손녀딸 보러 한적한 새벽 도로를 달리는데 다시 뜨거운 눈물이 쏟아졌다. 두 딸 중에 자, 새벽기도와는 또 다른 눈, 눈 뜨거운 눈물이 솟구친다. 언니와는 다른 기침 때문에 어, 기질 때문에 에, 많이 걱정됐는데 둘째를 먼저 낳고 연년생을 키우고 남편과 알콩달콩 살아가는 딸이 대견하고 고마워 눈물이 하염없이 흘렀다. 딸이 있어 사이가 있고 아, 아이리시가 나오더니 아, 아이자야가 생겼다. 아, 코로나 바이러스는 예배를 잃고 성도들을 잃은, 잃게 한 것 같으나 학교에 못 가는 큰 손녀를 위해 달려가니 감사하고 또 감사하다. 잃은 것이 있지만 얻은 것도 있지 않은가. 어, 어제도 하루 종일 손녀딸 보느냐고 어, 마음 같지 않게 몸은 피곤하지만 내 핏줄이니 내가 봐야지. 딸아 고맙다. 벌써 두 아이의 엄마가 되어 어, 풀타임 잡을 갖고 열심히 키워가고 남편과도 열심히 사니 고맙고 고맙다. 아무쪼록 하나님의 뜻이 부모님 때부터 시작되어 아이리스 또 아이자에 이르러 사 대째니 하나님 나라의 인물 요셉이 나오지 않을까. 주여, 종의 눈물이 헛되지 않게 하소서. 오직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데 당신의 응답에 눈, 눈물을 더하소서.